오늘은 일식 야끼우동, 학생 때 친구들과 많이 해먹던 생각이 나서 만들어봤습니다. 양배추는 채 쳐줍니다. 대파는 중지 손가락 길이로 길쭉하게 썰어서 세로로 채 쳐줍니다. 당근도 채 썰어 준비합니다. 채소를 준비해두고 우스터소스, 굴소스, 청주, 진간장, 설탕 비율대로 섞어주세요. 냉동 우동면을 내열 내냉이 되는 그릇에 담고 뜨거운 물을 부어 빠르게 해동합니다. 1분만 기다리면 요렇게 금방 풀어져서 탱글탱글합니다. 물기를 빼주세요. 고기는 등심덧살을 사용했어요. 등심덧살이 제가 산 곳은 정형을 반듯하게 해놓으셨지만 보통 모양새가 이렇게 예쁘지 않아서 저렴이 파는 데가 많아요. 제가 샀을 때는 전지와 비슷한 가격으로 샀는데요. 식감과 맛이 항정살이랑 삼겹살의 중간쯤이라 맛있어요. 오늘은 재기름 내서 국수 형태로 볶을 거라 이렇게 썰어서 쓰지만 구워 먹어도 맛있는 부위입니다. 항정이나 삼겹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중약불로 볶아주면서 재기름을 내줍니다. 생강 살짝 넣고 고기가 노릇하게 다 익으면 썰어둔 야채들을 다 넣고 불은 센 불로 올려서 숨 죽을 때까지 볶아주다가 물기를 뺀 우동면과 양념장을 넣고 센 불에서 확확 뒤집어가며 볶아주세요. 색이 진하게 볶아진 색이 나고 간이 잘 배이고 윤기가 돌아요. 이렇게 뜨끈뜨끈할 때 바로 접시에 담아서 마요네즈를 얇게 뿌리고 가쓰오부시를 기호대로 얹어줍니다. 일식볶음 특유의 고소하고 단짠단짠한 맛에 면발은 탱글탱글한 맛있는 야끼우동 드셔보세요.